어, 여러분 한 해 동안 잘 지내셨어요? 한번 한 해를 한번 돌아볼까요? 한 해 동안 잘 지냈습니까? 잘 산 것 같아요? 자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 삶. 한 해 동안 한번 쭉 돌아보세요. 일, 일월부터 뭐 했나 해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쭉쭉쭉 해서 십일월, 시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쭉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잘 살았나? 내가 하나, 한 해 잘 살았나? 행복했나? 한번 생각해 볼래요? 잘 살았나? 어, 여러분 그 어, 우리가 설교하기 전에 항상 그, 매, 그 예배일기가 나오잖아요. 어, 예배일기를 매주 보면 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지만 전사님이 그 매주 그 여러분들이 제출한 예배일기를 매주마다 이렇게 보는데 보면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아 지금 제가 너무 힘들어요. 어, 제가 너무 지금 마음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어, 지금 제가 너무 이렇게 어려워요. 어, 그런 얘기가 빠지지 않고 항상 매주 있어요. 매주. 진짜 한 번도 안 빠지고 매주 있어요. 어, 여러분 어, 뭐 포기하고 싶다 뭐 이런 것들도 참 많은데 여러분 어, 세상 살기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중일들 세상 살기 쉽니? 예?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고삼들 세상 살기 쉽나요? 쉬워요? 힘들어요? 어려워? 네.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표정 보니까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앞에서 이렇게 표정을 보니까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쉽지 않죠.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뭐 각자의 마음 아픈 이야기들 많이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누구한테도 말할 수가 없어서 혼자 삭혀야 될 때도 있었을 거고, 어, 정말 뭐, 뭐 학교에서든지 아니면 뭐 교회에서든지 어, 내가 정말 속이 까맣게 타들어가는데 너무 아무렇지 않은 척 앉아 있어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럴 때도 있고, 어, 뭐 인생이 내가 생각했던 대로 어, 흘러가지 않을 때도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참 우리의 삶을 참 어렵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아마 우리 일 년을 그렇게 돌아보면 그렇게 지냈던 그런 마음 아팠던 일들이 참 많았던 것 같은데 아마 어, 전사님 생각하기에는 지금도 아마 어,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지금 여기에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진행형인 중, 어, 현재 진행형인 어, 그런 친구들이 지금 어, 이 자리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그래도 참 어려운 삶 가운데서도 올 한 해 잘 살아와줘서 참 고맙습니다. 어, 열심히 잘 살아왔습니다. 잘 살았습니다. 여러분 잘 살았어요. 힘들었지만 마음이 아팠지만 어, 조금 괴로운 일도 있었지만 어, 나, 남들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없었던 어, 그런 혼자 삭혔던 어, 그런 눈물, 혼자 눈물을 흘렸던 그런 시간들도 있었지만 여러분 잘 살아왔습니다. 잘 살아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해 동안 이렇게 아둥바둥 살아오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잘 살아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렵고 뭐 이렇게 어두운 그런 인생길을 걷다가 다시 힘을 얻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 우리가 다시 힘을 얻고 다시 살아갈 그 힘을 얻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은 어, 내 옆에 누군가와 함께 있다라고 느낄 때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 함께 있다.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나는 이렇게 혼자 죽을 것 같았는데, 나 혼자 이렇게 마음이 어려운 것 같았는데, 누군가 나에게 공감해주고 나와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이 나에게 함께 있다는 것을 느꼈을 때, 그게 그 사람이 진심으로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느꼈을 때, 그냥 어우 너 어떻게 이렇게 동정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이 사람이 나와 함께 한다, 이, 이 사람이 진심으로 진짜 진심으로 나의 마음에 공감해준다라고 느꼈을 때, 그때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어, 그런 존재가 있다라는 걸 느꼈을 때, 그때 어, 우리가 살아갈 힘을 다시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나요? 혹시? 뭐 그게 여러분들 뭐 친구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가장 친구가 가장 많죠. 가장 많죠. 친구가 가장 많고, 뭐 어떤 뭐 다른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존재든지 간에, 친구든지 간에 누군가 내 마음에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공감해주고 함께 해준다는 것을 느꼈을 때, 정말 우리가 정말 죽을 것 같고 내가 다 놓아버리고 싶고 다 포기해보고 싶고 어, 그랬던 나의 마음들이 다시 회복이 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내가 혼자가 아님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면서 함께 살아간다는 것, 그게 우리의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입니다. 셋째 주, 대림절 셋째 주, 대림절 셋째 주입니다. 여러분, 대림절이 뭔가요? 예수님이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 약속을 우리가 그 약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얘기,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교회 다니면서 제일 정말 제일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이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그 의미가 뭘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대, 제일 많이 듣는 얘기인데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냐는 거죠. 무슨 의미일까요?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어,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에 대한 의미는 어, 오늘 본문에서 읽었는데 예수님의 이름, 이름에서 그 의미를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의 이름이 두 가지가 등장을 해요. 두 가지가 등장을 하는데 혹시 뭔지 아는 사람? 뭔지 아는 사람? 두 가지가 등장했어요. 아까 다 읽었어.
첫 번째는 뭐가 나왔냐면은 예수님의 이름이니까 예수가 나와요. <laughs> 예수, 예수, 예수가 나오고, 두 번째는 어, 여러분 주보에 적혀 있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 두 가지 이름을 어, 가지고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주에 목사님이 하셨던 설교 기억하나요? 혹시? 뭔 얘기 하셨을까? 퀴즈입니다. <laughs> 뭔 얘기 하셨을까? 어, 기억하지요? 어, <laughs> 말을 안 하는 것뿐이지 기억할 거라 생각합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억할 거라 믿습니다. 어. 지난주에 목사님이 성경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성경에 대한 얘기, 그죠? 성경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성경을 얘기를 했는데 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쓰셨지만 쓰셨지만 인간의 그 저자가 처한 상황과 그 시대의 문화와 그런 것들, 가, 가진 그 사상들, 언어들, 그런 것들을 다, 어, 다 사용하셔서 그렇게 쓰셨다라고 얘기했어요. 오늘 본문이 마태복음이거든요. 마태복음은 사복음서에 속합니다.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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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 해서 사복음서입니다. 사복음서, 사복음서에 속하는데 사복음서가 예수님의 탄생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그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 떠나시는 그것에 대해서 다 같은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뭐냐면 어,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같은 사건을 각자 다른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이지만 다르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다르게 바라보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사상과 그런 문화, 시대적 배경 그런 것들을 가지고 쓰다 보니까 각자 다른 배경을 가지고 각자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이 마태복음은 어, 조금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반유대적 성향의 책입니다. 반유대적 성향, 유대적 성향의 반대, 저항, 그 반, 유대적 성향을 저항하고 반대하는 반유대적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 유대적이란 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당시에 당시 시대의 유대교, 유대교가 사회의 주류를 이뤘어요. 유대교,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유대교라는 거 많이 들어봤죠, 그죠? 유대교가 그냥 다 그 거두절미하고 핵심만 얘기하면 뭐냐면 어, 하나님은 인정해요. 하나님은 인정하지만 예수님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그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만, 하나님만, 하나님만이 신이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 인정하지 않아요. 그게 유대교예요. 그, 그 핵심만 얘기하면 뭐 딴 것도 많지만 어, 하지만 마태는 그것에 반대하는 거예요. 아니다, 너희가 생각하는 그게 틀렸다. 예수 그리스도도 참 하나님이시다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마태복음을 쓴 거예요.
그런 관점을 가지고 마태가 그런 관점을 가지고 쭉쭉쭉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어, 마태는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예수 그리고 임마누엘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일부러, 일부러. 어, 이, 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는 다른 복음에는 안 나와요. 마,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는 안 나와요. 오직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마태, 마태가 일부러 이 언어를 사용해서 어, 그렇게 설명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아름다운 소리 좋습니다. 자, 자 그러면 그 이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피피티를 한 장 좀 넘겨주세요. 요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이것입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 그것이 예수님, 예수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이유는 그냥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그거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 그겁니다. 너무 쉬워요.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당시 유대교인들은 그 유대교가 그 주를 이뤘다고 했죠. 그 유대교인들은 율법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야 될 율법을 주셨는데 그거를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쫑 데려가셔서 구원을 해주신다, 그렇게 믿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율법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했어요. 어, 하지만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무엇이 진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인지 밝혀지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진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뭔가를 어, 밝혀주신 겁니다. 어, 마태가 그것을 일부러 얘기하는 거죠. 이 예수라는 단어를 쓰고 그리고 이것을 친히 친히 그 뜻을 다 써줌으로 써줌으로써 일부러 그렇게 다 써줌으로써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알고 알고 있고 그렇게 믿고 있는 그 율법의 그 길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라는 거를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예수라는 이름의 뜻을 그렇게 일부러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한번 더 넘겨주세요. 두 번째로 등장하는 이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입니다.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마태는 예수라는 이름 외에 또 다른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임마누엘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마태복음에만 나온다고 얘기했죠. 어, 또 다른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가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어, 네, 당시 그 유대교인들이 하나님에 대하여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그런 이해를 갖고 있었어요. 그런 이해. 하나님은 어떤 거냐면 하나님은 하늘 위에 계시고 우리와 분리되어서 먼 곳에 계시고, 그래서 어, 우리가 무언가를 이렇게 잘 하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하늘에서 복을 내려주시고, 그리고 어땠냐면은 하나님은 너무 우리와 우리가 너무 죄인이고 우리가 하나님은 너무 높으신 분이어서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친히 그렇게 허락하신 극소수의 사람들, 극소수의 사람들, 그렇게 제사를 지내는 대사장들과 같은 그런 극소수의 사람들 외에는 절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그런 존재, 우리와 멀리 떨어지 하늘 위에 계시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이해는 조금 이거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완전한 이해는 아니에요. 불완전한 반쪽짜리 이해입니다. 그래서 마태가 이것을 깨뜨리고 싶었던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거는 이런 불완전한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깨뜨려 버리는, 불완전한 이해를 완전한 이해로 바꾸어버리는 그런 아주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어, 하나님은 당시 유대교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와 분리되어서 우리와 분리되어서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그렇게 멀리서 멀리서 하늘 위에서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뛰어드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 안에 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 그 목적이 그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런 어, 이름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렇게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laughs> 고마워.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자, 자 여러분 그 어, 상담소를 가면요, 상담소에서 실제로 하는 그 상담 방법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신발 바꿔 신기라는 게 있습니다. 신발 바꿔 신기. 뭐냐면 어, 어떤 사람들한테 주로 하는 거냐면 이렇게 서로 이렇게 관계가 깨어진 사람들 있죠. 특히 뭐 이렇게 가족 구성원들이라든지 어떤 관계가 깨어진 사람들, 서로 이렇게 어, 갈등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앉혀놓고 뭘 시키냐면은 서로의 신발을 바꿔 신게 해요. 서로의 신발을 바꿔 신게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그냥 바꿔 신는 게 끝이 아니라 바꿔 신고 가만히 눈을 감고 어, 내 신발이 아니니까 조금 이렇게 이질적인 감각이 좀 느껴지겠죠? 어, 내 신발이 아니니까 다른 사람 신발이니까 그 감각을 계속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뭔가 느끼면서 그 미세한, 아, 세밀한 그 감각까지 이렇게 느끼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아, 이 사람이 이 신발을 신고 어딜 그렇게 다녔을까라고 그렇게 깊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무엇 때문에 이 신발을 신고 도대체 그렇게 다녔을까? 이 사람이 무엇 때문에 왜 그렇게 이 신발을 신고 그렇게 열심히 달렸을까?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이 신발을 신고 열심히 그렇게 그곳에 갔고 열심히 그렇게 살았을까? 그런 서로를 어, 서로 신발을 바꿔 신고 어, 그렇게 서로의 삶에 대해서 이해하고 공감시키는 어, 그런 상담법을 사용합니다. 어, 여러분, 핵심은 그겁니다. 그냥 신발을 바꿔 신는 게 문제가 아니고 신발을 바꿔 신으면서 그 사, 직접 그 사람이 되어보는 거예요. 직접 그 사람이. 이 신발을 신고 다녔을 그 사람이 직접 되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진짜로 그 사람이 되어서 이해하고 공감할 수가 있게 돼요. 어, 선생님들께 좀 추천을 드립니다. 집에 가셔서 이렇게 한번 바꿔 신어보세요. 바꿔 신어보시고 가만히 가만히 어, 그분의 신발 감각을 느끼면서 이 사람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다녔을까? 그 신발을 신고 도대체 그렇게 무엇을 열심히 다녔을까? 한번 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 어떤 어, 이렇게 서로 갈등이 있는 친구가 있으면 신발 한번 바꿔 신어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어, 그 사람이 직접 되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 사람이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랬을지 이렇게 공감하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상대방을 공감하는 거는 어, 신발 밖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신발 밖에서 상대방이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공감한답시고 아이고 너 어떻게, 아이고 너 힘내야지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 있죠. 그거는 신발 밖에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건 사실 공감이 아니라 동정이에요. 동정, 동정. 아이고 너 어떡하니? 아이고 너 힘내야지. 근데 직접 신발 안으로 뛰어들어와서 직접 그 사람이 되어서 직접 그 사람과 같이 되어서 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건 그게 공감입니다. 여러분, 공감이에요. 공감. 공감. 신발 밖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동정이에요. 공감은 직접 신발을 신고 그와 같이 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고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와 분리되어서 그렇게 하늘 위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동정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직접 우리와 같이 되셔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고 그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마치 우주의 먼지와 같은 내 삶에 직접 뛰어드셔서 내가 신는 그 너무너무 평범한 신발을 함께 신으시고 내 삶에 직접 뛰어드셔서 함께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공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십니다. 그게 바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늘 위에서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그냥 주기만 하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면 하늘 위에서 갑자기 뭔가 뿅 하면서 툭 떨어지고, 그렇게 우리의 필요한 걸 주기만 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 직접 우리의 삶에 뛰어드셔서 우리의 신발 함께 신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공감하시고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처럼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신발을 함께 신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신는 그 평범한 신발을 함께 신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을 아실 수 있고 우리를 공감하실 수 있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수 있고 우리의 상한 마음과 우리의 처지를 공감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고 여전히 여전히 하늘 위에 계시는 분이라면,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고 여전히 하늘 위에만 계시는 분이라면 어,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거는 결코 공감이 아니에요. 그건 동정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공감하실 수 있는 거는 바로 직접 우리와 같이 되셔서 너무도 평범한 우리의 신발을 함께 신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예수님께서 가지신 이유입니다. 어, 여러분, 어, 이제 좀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 다시 한번 한 해 동안 어, 그 어려움 가운데서 지금까지 살아오느라 여러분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생 많이 했고 참 고마 잘 살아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누가 뭐래도 진짜 잘 살았어요. 잘 살았습니다. 남들이 실패한 것 실패했다고 손가락질해도 여러분 잘 살았습니다. 괜찮아요. 잘 살았어요. 잘 살았습니다. 음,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잘 버텼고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잘 지내왔고 잘 버텼습니다. 어, 속은 까맣게 타버렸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할 때도 여러분 열심히 잘 살아와줬습니다. 어, 이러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어, 저 멀리 하늘 위에서 너희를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어, 너무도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것 같은 그런 나의 삶에 뛰어드셔서 어, 우리가 신는 그 신발을 함께 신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임마누엘이라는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사실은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지 않은 순간은 단 한순간도 없어요. 사실은 근데 뭐냐면 우리가 그거를 너무 자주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잊어버릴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은 순간은 한순간도 없습니다. 한순간도 없지만 단순히 그냥 우리가 그걸 잊어버리는 것뿐이에요. 음, 여러분, 어, 앞으로 우리가 올해도 끝나고 또 내년에 올 거고 계속해서 그 내년도 올 거고 계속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갈 텐데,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은 지금 만나는 어려움보다 더 큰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지금 같은 어려움이 또 올 거예요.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계속 어려움이 계속 올 겁니다. 어려움 없는 삶은 없습니다. 계속 올 건데 그럴 때마다 기억하세요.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그 속삭임들을 좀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내 삶 속에 뛰어드셔서 나의 신발을 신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공감과 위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혹시나 그렇게 경험하고 혹시나 마음의 여유가 되는 이렇게 상황이 있거든 어, 또 다른 곳에 한번 가보세요. 정말 내가 그 신발을 함께 신어줘야 될 사람이 있는지 한번 주, 주변에 둘러보세요. 그래서 어, 그들 상황에 공감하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눈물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진짜로 그렇게 그리스도인의 참된 그런 모습으로서 살아가는 그렇게 따뜻한 여러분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그런 식으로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 위 멀리서 우리를 동정하시며 필요한 것이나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뛰어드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아픈 마음을 공감하시면서 우리를 어, 결국엔 구원의 길로 어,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을 어, 기억하고 기다리는 어, 기간이 바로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대림절입니다. 그 대림절을 참된 의미를 가지고 잘 기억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